네, 안녕하세요. 22년 12월 31일 미국 주식 사랑 미주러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2년 정말 어려운 한 해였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23년 1분기 미국 증시의 투자 전략을 살펴보면서 새로운 희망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본 자료는 저와 업무 제휴를 맺고 있는 골든트리 투자자문의 23년 1분기 증시 전망을 기초로 해서 저의 생각을 더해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증시 전망에 대한 주요 설명이기 때문에 평소와 다르게 조금 천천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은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입니다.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기존과는 다른 투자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의 증시 전망을 알고 준비하면 우리가 투자의 두려움은 조금 사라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미국 연준은 미국의 연방은행이면서 실질적으로 전세계 중앙은행 역할을 합니다. 지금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이 어떤 방향인가에 따라서 각국의 통화정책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미, 대중, 수출 주도형 이머징 마켓의 국내 자산시장은 더욱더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미국 연준은 두 가지 정책 목표를 가지고 통화정책을 펼칩니다. 1978년에 완전 고용 및 균형성장법이 미국에서 발효가 되었는데요. 이 법의 목적은 미국 연준의 물가 안정과 고용 안정의 의무 이행을 촉구하는 법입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돌발 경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연준은 긴급회의를 소집해서 인위적인 금리나 즉 양적 완화 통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연준의 제로금리 정책으로 평소 달러 유통자금의 30% 이상이 초과 공급되어서 증시로 유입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서 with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연준은 풀었던 달러를 다시 거둬들이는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이유는 인플레이션, 즉 물가를 잡기 위해서죠. 올 초부터 시작된 미국의 연준의 고강도 긴축 통화 정책으로 내년 23년 미국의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는 확정적인 미래가 되었습니다. 지난 12월 14일 발표된 미국 연준의 올해 마지막 금리 로드맵을 잠깐 보겠습니다. 2023년, 24년, 25년까지 금리 로드맵이 나와 있는데요. 23년 예상 기준금리 중위값이 5%가 넘고 상위값은 5.5%를 상회합니다. 2024년에도 중위값이 4%가 넘고 상위값은 5.5%를 계속 유지하는 고금리 정책이고요. 경기 침체 깊이에 따라서 2025년 이후에나 금리의 중위값이 3%대 정도로 내려온다고 점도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년 경기 침체를 확실하게 인정하는 몇 가지 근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소비자 물가지수 CPI입니다. 역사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크게 확대된 다음에 물가 상승률이 꺾이면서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습니다. 1970년대부터 50년간 단 한 번도 예외 없는 패턴입니다. 미국 연준이 6월부터 기준금리를 0.75%씩 연달아 인상하면서 6월달 물가 소비자 지수가 9.1%를 정점을 찍고 아직 상당히 높은 수치이긴 하지만 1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7.1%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실업률입니다. 역사적으로 미국 실업률이 상승 전환되면서 경기 침체는 시작되었습니다. 실업률 또한 1970년부터 지금까지 예외 없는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 실업률은 아직 낮지만 곧 상승 전환되어서 내년까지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미국 실업률에 선행하거나 동행하는 기업 채용 공고수와 자발적 퇴사 건수 등은 이미 6개월 전인 6월달부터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인플레이션의 심각성을 정확하게 사전에 경고했던 미국의 경제학자 래리 서머스는 역사적으로 5%가 넘는 물가 상승률과 4%의 실업률이 내려간 현 시점과 세계 2차 세계대전 이후 3분기 정도밖에 없었으며 1년 이내에 100% 확률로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물가 상승률 5% 이상과 실업률 4% 이하의 이 조건은 2022년 1분기에 이미 충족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10년물 장기금리보다 2년물 단기금리가 더 높은 거죠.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가장 정확도가 높은 미국의 경기 침체 예고 지표입니다. 과거 미국의 장단기 국채금리 스프레드 10년물 금리와 2년물 금리 차이가 마이너스로 전환되고 난 뒤에 약 12개월에서 18개월 경과 후에 미국의 증시의 상승세가 꺾이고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블럼버그 인텔리전스에서 과거 데이터를 종합해 미국 경기 침체 시작 선언의 평균 시점을 내년 23년 11월로 예상을 했습니다. 내년 초부터 바로 경기 침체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경기 침체와 미국 연준이나 신뢰할 만한 기관에서 경기 침체 선언의 시기에는 조금 시차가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전체 분석가들 중에서 내년 10월 또는 11월 달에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분석한 전문가들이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으로 6월이나 7월 사이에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예상한 이코노미스트들도 많았습니다. 참고로 미국의 공식적인 경기 침체 시작과 종료는 미국 경제연구소 CER에서 선언합니다. 그러나 블룸버그처럼 실제 체감보다는 6개월에서 1년 늦게 경기 침체 시작과 종료를 선언합니다. 일반적으로 주가는 경기보다 6개월 선행하기 때문에 이 발표보다는 빨리 움직이겠죠. 2020년 2월 달에 코로나가 시작되었는데 코로나 경기 침체 시작은 6월 달이었고요. 종료 시점도 2021년 6월 달에 종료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만약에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적당한 수준에서 멈추지 않는다면 경기 침체는 경착륙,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깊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의 매파적 인사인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제안한 인플레이션 억제 필요금리는 7%대입니다. 11월과 12월 증시에 찬물을 끼얹은 사람이 증시에 피를 몰고 다니는 이름 그대로 불러드 총재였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1960년부터 지금까지 4차례의 인플레이션 시대가 있었고요. 1995년부터 지금까지는 대체적으로 낮은 인플레이션 시대였고 2021년 이후부터 다시 높은 인플레이션 시대가 되었습니다. 낮은 인플레이션 시대의 경기 침체는 곧 증시 하락이라는 공식이 성립되지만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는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는 경기 침체가 진행되지만 주식시장의 특정 조건이 충족된다면 증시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증시 상승 조건들이 러시아 전쟁 중단도 있겠고 중국의 코로나 완화 정책 또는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생각보다 양호한 수치로 호전되면 증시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시대는 인플레이션이라는 본질적 문제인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와 통화정책이 투자 판단의 키 팩터입니다. 인플레이션과 기준금리가 동시에 상승할 때 미국 증시는 약세였고 인플레이션과 기준금리가 동시에 하락할 때 미국 증시는 강세였습니다. 따라서 2023년 증시 전망은 미국 인플레이션과 연준의 통화정책 여부에 달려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2023년 상반기까지 낮아졌다가 하반기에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죠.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완화와 통화 완화 정책 등이 경기 부양으로 이어져서 중국 경제를 개선시키고 이는 원자재 가격 상승 압력으로 이어져서 인플레 확대 요인이 됩니다. 중국이 세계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중국의 코로나 완화 정책은 경기 개선으로 이어지고 이는 2023년 하반기에 미국 인플레이션을 다시 상승시켜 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듯이 중국의 코로나 완화 정책이 강력하게 진행된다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다시 6%대에 근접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은 매년 상승했다가 내년 상반기까지 기고현상, 그러니까 과거에 높아서 현재가 낮아지는 현상 때문에 내려가겠지만 반대로 하반기에는 기저효과로 다시 작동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긴축 스탠스가 완화되고 중국 코로나 완화 정책이 이어진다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2023년 하반기 미국 인플레이션은 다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중국의 코로나 완화 정책은 내년에 복병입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 제롬 파월뿐만 아니라 다른 연준 인사들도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진정될 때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고금리를 유지하겠다고 고육지책을 쓰고 있는 겁니다. 2023년 주가 반등의 근거 시나리오입니다. 2023년도 3분기까지는 증시 상승 필요 조건인 인플레이션 완화나 기준금리 인하가 충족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증시의 추세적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1분기에는 연준의 통화정책 변화라든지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완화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 기대 등으로 증시 반등이 잠깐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2, 3분기에는 하반기 인플레이션 재확대 우려 등으로 금리가 다시 상승하고 증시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4분기에는 인플레이션 완화나 기준금리 인하 조건 충족 기대가 높아지면 증시가 다시 반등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게 반등으로 이어진다면 1년 이상 강세장으로 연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3년 미국 연준의 미니 피봇이 있다면 미국에는 성장주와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 미국 성장주 대비해서 가치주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았는데 만약에 미니 피봇이 일어난다고 그러면 기술주 중심의 성장주가 상승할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의 미니 피봇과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겹쳐진다면 미국, 중국 글로벌 증시가 함께 상승할 것입니다. 중국 증시는 최근 크게 하락해서 지금 가격 메리트가 상당히 높아진 상태죠. 최근 여러 투자은행과 월가에서도 11월 달부터 긍정적인 중국 증시 전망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경기 사이클 비교입니다. 미국은 경기 사이클 고점에서 내려가고 있지만 중국은 경기 사이클 저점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플레이션 완화를 위해 일부러 경기를 위축시키고 있지만 중국은 경기 부양책을 지속하고 있으므로 내년 상반기에도 경기 개선은 더 이어질 거로 예상됩니다. 한국 코스피 또한 미국 나스닥이나 중국 증시와 매우 뚜렷한 양의 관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가 경착륙으로 악화되는 상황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경착륙이 된다면 기준금리 인하가 더 빠르게 나타나겠지만 증시의 단기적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경착륙을 대비하기 위해 달러 같은 안전자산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의 가장 뼈아픈 부분은 코로나 이후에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 시기를 놓쳤다는 겁니다. 제롬 파월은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경기 침체 확정 리스크를 감수해서라도 인위적인 통화 긴축 정책을 고수할 겁니다. 시간 싸움입니다. 그리 길지 않을 겁니다. 인위적인 통화정책은 긴 호흡의 시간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S&P 500의 100년 역사입니다. 위험은 같은 모습으로 반복되진 않지만 S&P 500의 100년 역사는 늘 같은 방향으로 반복되어 왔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면 지금의 주가는 가장 싼 할인 가격입니다. 2023년 증시 전망에 대한 이야기라 조금 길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